이번에는 원그래프를 직접 그려보는 연습을 할 거야. 자, 기본 원리는 띠그래프랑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첫 번째 단계는 각 항목의 백분율을 먼저 구해야 돼. 그리고 검토를 한번 해봐야지 제대로 내가 백분율로 나타냈는가, 합계가 백 퍼센트가 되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어, 원에다가 백분율의 크기만큼 선을 그어서 원을 나눈 다음에 각 항목의 내용, 백분율, 그 다음에 제목을 써주면 된다라는 거야. 여기서 실질적으로는 요 일 번과 삼 번이 굉장히 중요할 거야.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 백분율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전체, 전체, 전체 자료 수 분의 부분, 부분. 내가 구하려고 하는 부분의 자료 수에다가 얼마를 곱한다? 백을 곱하면 된다. 한번 볼까? 학생 수가 나와 있고 백분율이 나와 있지. 자, 수, 수의 합계는 얼마지? 이십이잖아. 요게 이제 분모로도 들어가고 국어는 네 명이니까 이십분의 사 곱하기 얼마? 백, 백. 이렇게 이십으로 약분하면 오가 남고 사 곱하기 오는 이십. 자, 마찬가지로 영어도 한번 볼까? 합계는 이십, 이십분의 팔 영어 곱하기 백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돼서 오가 남고 팔 곱하기 오는 사십. 과학도 한번 해볼까? 이십분의 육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은 오, 육, 오, 삼십. 마지막 수학 이십분의 이 곱하기 백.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오는 십. 자, 두 번째 단계는 합계가 백 퍼센트가 되는지. 이십 더하기 사십 더하기 삼십 더하기 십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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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렇게 나오지. 잘했어. 자, 이제는 세 번째 단계야. 백분율의 크기만큼 선을 긋는다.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선을 그어야 되느냐? 음, 시계에, 아날로그 시계에, 바늘 시계에 열두 시를 기준으로 보통 잡아. 요게 기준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일단 줄을 하나 긋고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이십 퍼센트를 나타내야 돼. 자, 그래 봤더니 어, 칸이, 한 칸이 어때? 지금 여기가 이십오잖아? 그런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야. 오, 이십오인데 다섯 칸으로 나눠져 있어. 그러면 한 칸이 어, 몇 퍼센트라는 거야? 오 퍼센트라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를 나타내려면은 요 오 퍼센트의 한 칸이 몇 개가 있어야 돼? 네 칸이 있어야겠지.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기까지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이고, 영어는 어때? 사십 퍼센트를 나타내야 되지. 어, 오 퍼센트짜리 칸이 여덟 개가 있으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어떻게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 긋고 삼십은 여섯 칸이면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와서 긋고 그 다음에 십 퍼센트는 오 퍼센트 두 칸이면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각각 어, 각 항목의 내용, 백분율, 내용, 백분율을 다 쓰고 제목까지 예쁘게 써주면 우리가 쉽게 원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어.